두 조건 피큐에 대하여 명제 Q이면 not P이다가 참일 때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면, 먼저 두 조건에 대한 진리집합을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을 풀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여기서 어, 가정에서는 각변에다가 이를 더해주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되고, 결론은 어, 마이너스 m을 이항했을 때 m은 엠 마이너스 오 이하 또는 x는 오 플러스 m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명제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기 위한 진리집합은 Q집합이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Q집합을 수직선 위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 이것이 P의 여집합에 포함되기 위해서 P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 이하 오 이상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바로 Q집합을 포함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각각의 값들을 부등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 이를 정리해주면 m은 사 이하 또는 m은 영 이상이 되니까 이를 연립하게 되면 그때 m의 값의 범위 바로 영 이상 사 이하가 됩니다.